자, 6월 1일입니다. LG배 16강전 한국의 신진서 구단과 중국의 타오신란 8단이 만났습니다. 두 기사가 지금까지 세 번을 만나서 신진서 구단이 2승 1패로 앞서 있고요. 지금 이제 네 번째 대결입니다. LG배는 제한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 각자 3시간에 40초 초읽기 5회가 주어지는 바둑이고 덤은 6집 반입니다. 이 LG배에서 전년도에는 신민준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죠. 자, 신진서 구단과 타오신란의 이거는 역시 온라인 대국입니다. 예, 온라인으로 3시간짜리 대국이 펼쳐지는데, 자, 요 대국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레스털 이담님 구독 감사합니다.
신진서 구단의 100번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첫 수부터 한번 따라가 보죠. 화점, 화점, 소목, 화점 이렇게 진행을 했고, 신진서 구단은 사실 100을 잡으면 거의 양화점을 두는 경우가 많아요. 양화점을 두는 경우가 많고, 이렇게 이제 두 칸 높게 굳힘을 했죠. 이 타오신란 선수가 사실 여러분들 잘 모르시지만은 커제 구단에게도 상대 전적이 3대 0으로 앞서 있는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세계대회에서는 아직까지 뭐 우승 경험이나 그런 큰 경험, 성적은 없지만 항상 꾸준하게 특히 강자들한테 굉장히 강한 걸로 알고 있어요. 알려져 있어요. 예, 커제한테 일단 뭐 세 번을 다 이긴 것만 해도 이 선수가 실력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결코 이렇게 방심해서는 안 될 그런 상대입니다. 자, 신진서 구단이 여기서 이제 4로 3-3을 파고, 예, 뭐 이렇게 많이 나왔죠. 그리고 벌리고 이쪽 오고 늘고 느는 데까지는 뭐 아주 많이 나온 형태예요. 이런 형태들은 많이 나왔고, 근데 여기서 여길 바로 뛰어듭니다. 이수가 블루 스팟이에요. 근데 여기까지는 지금 연구가 안 돼 있는 선수가 없어요. 뭐 신공지능이 아니더라도, 예, 이 타오신란이어도 연구가 다 돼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장면에서 이제 공격을 가죠. 이렇게 공격을 가는데, 자, 이러고 이제 붙여서 갑니다. 이게 전부 다 블루 스팟이에요. 이게 연구가 어디까지 돼 있는지 모르겠는데 다 연구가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이런 형태에서도 그냥 호구를 치면은 이게 막혀서, 그러니까 이렇게 늘면은 막아서 이거야말로 진짜 무책입니다. 예, 나 공격을 계속 심하게 당하죠. 안에서 뭐 살 수는 있더라도 굉장히 답답하죠. 근데 여기서 이제 붙여서 기대기로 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타오신란 선수가 여기를 젖힌 수가 실수예요. 이거는 늘어서 받았어야 됩니다. 늘어서 받았어야, 그러면은 이제 이때도 아마 날일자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렇더라도 뭐 단수 치고 이쪽을 뭐 잡거나, 예, 이렇게 하더라도 이 그냥 늘어서 받는 게 정수였는데, 실전에 이걸 젖혔다가 아마도 이제 여기를 늘어주면 그때 이렇게 늘어서 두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 두면 이제 이렇게 붙여서 여기 두면 이렇게 차단이 되잖아요. 뭐 요런 싸움을 예상했던 건데, 여기서 한 번 더 젖혀가니까 여기서 흑이 응수가 마땅치 않아졌습니다. 근데 좀 의아한 거는 여기까지는 연구가 다 돼 있었을 것 같은데, 예, 실수가 나왔어요. 이거는 이제 일로 치는 거는 이쪽을 단수 쳐서 여길 잡아도 득이 없고요. 귀가, 예, 너무 크게 사니까.
그렇다고 이쪽을 끊어 잡는 것도 역시 이걸 당하니까 너무 괴롭죠. 흑의 형태가 너무 괴롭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그냥 뒤로 물러났는데 이렇게 늘어서는 예, 백의 형태가 좋죠. 찌르고 딱 넣으니까 백이 너무 지금 쉽게 산 형태가 돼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막아서 이제 빨리 살아라. 그러니까 백이 뭐 이런 식으로 살기를 좀 기대했던 것 같은데, 야, 여기서도 여기를 먼저 젖히고요. 이은 다음에 여기 껴붙인 수가 또 좋은 행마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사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살면 나중에 뭐 젖히고 먹여치고 찝어서 막 이런 식으로 괴롭히는 게 흑이 남아있는데, 여기를 굉장히 타이트하게 버팁니다. 물론 백이 아직 살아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 바깥에가 탈출이 돼 있기 때문에 어차피 걱정 없죠. 이거를 막으면 선수가 되기는 하는데 이거는 나와서 끊는 것 때문에 안 돼요. 이거는 여길 있더라도 늘어서 이게 약점이 너무 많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천천히 두면서 백으로 하여금 여길 좀 지켜서 살아라 라고 얘기를 했던 건데, 아, 지킬 신진서가 아니죠. 하나 딱 들여다본 다음에 이거는 나와서 끊으면은 그냥 늘어서 자연스럽게 연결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었죠. 중앙이 자꾸, 중앙에 그 돌이 자꾸 백돌이 오면 싫으니까 이렇게 자꾸 오면은 흑 입장에서 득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쪽 그 득을 보면서 지켰더니 손을 빼버립니다. 예, 이 형태는 이제 흑이 이렇게 해서 잡으러 가면은 자체로는 못 살아 있는데 바깥에가 봉쇄가 안 돼 있으니까 지금은 잡으러 갈 수가 없어요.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 한 7대3, 70% 정도 승률로 초반에 우세를 잡아갑니다. 아, 신공진은 답죠. 자, 걸쳐가니까 이 붙여서 는수도 좋은 행마였고요. 이 저수가 예전에는 접바둑 정석이라고 해서 좀 폄하됐었는데 인공지능이 나타나고 난 이후에는 다시 한번 각광받고 있어요. 이 붙여놓는 수를 인공지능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제 늘면은 이렇게 막아서 두겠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이제 타오신란도 약간 승부수를 던지죠. 귀 쪽으로 파고들어서 이렇게 눈목자로 두는 수를 선택을 합니다. 여기는 원래 이제 정석체도 나와 있어요. 그냥 미는 거는 날일자도도 좀 답답하기 때문에 예, 이렇게 눈목자까지 가는 수가 있고, 이건 이제 이런 식으로 막 끊어달라는 얘기예요. 끊으면 이쪽 한쪽을 예, 끊어서 잡겠다는 얘기입니다. 단수 쳐놓고 이렇게 살겠다는 얘기고, 만약에 귀 쪽을 끊으면 역시 마찬가지로 여길 끊으면 이쪽을 잡겠다는 얘기입니다. 단수 치면 늘어서 따내서 예, 선수로 살겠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하나만 밀어놓고 한 점을 그냥 가만히 끊어간 게 좋은 수였고요. 자, 이제는 타오신란도 지켜야죠. 그래서 호구를 쳐서 지켰는데, 이게 집으로만 보면은 사실 당연한 자리 같은데 이 수도 문제였어요. 예, 이 수도 이쪽으로 지키는 게 지금은 좀 더 낫습니다. 중앙 쪽으로 지키는 것이 더 좋았어요. 변은 조금 당하지만은, 예, 여기 이 자리는 하나, 예, 당하는 건 아프지만 그래도 중앙 쪽이 좀 낫고요.
여기 호구를 친 수가 이제 좀 실리를 너무 탐한 수고, 자, 그리고 진짜 멋들어진 감각이죠. 예, 흑, 또래 삭감을 하면서 적정하게 삭감을 들어갔습니다.
노철수님 구독 감사합니다.
좋은 자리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걸쳐가니까 여기를 이제 받을 수는 없으니까, 예, 여기를 지금 이런데 받아주는 거 너무 사이즈가 작죠. 그러니까 예, 이렇게 걸쳐 들어가니까 날일자로 받고 눈목자 정도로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타오신란의 생각은 여기를 계속 받아달라는 얘기예요. 그럼 한 칸을 띄어서 이쪽에 자꾸 돌이 오면은 나중에 뭐가 있다 그랬죠? 이걸 잡으러 가는 걸 노릴 수가 있어요. 흑은 계속 이걸 노리는 겁니다. 신진서가 모를 리가 없죠. 신진서 구단 그쪽 건드려주지도 않고 이쪽으로 한 칸 띄어 들어갑니다. 이 흑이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모양인데 자꾸 파고드니까 되게 괴로운 거예요. 지금 여기를 받아주자니 바로 젖혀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이 형태는 괴로운 게 여기를 껴붙이면은 또 수가 나요. 예, 이 차단이 안 되죠. 나가는 것 때문에. 이거를 연결해준다? 이건 진짜 남는 게 없죠, 흑이. 자, 그러니까 이제 타오신란도 이쪽 늘어서 버팁니다. 좀 받아달라 이거예요. 근데 신진서 안 받죠. 예, 날일자까지. 이어주긴 싫으니까 이제 붙여서 반발을 했는데 부분적으로는 되게 좋은 맥점으로 보이죠. 막으면은 이렇게 늘어서 받겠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 또 쭉쭉 밀어간 게 좋았습니다. 쭉쭉 밀어가니까 여기 안 받을 수가 없어요. 예, 이렇게 밀어가고 하나 붙여놓은 다음에 선수까지 잡고 여기를 날일자를 두어 가니까 아, 이 우변의 흑의 모양이 정말 볼품없이 다 깨져버렸습니다.
안성규님 구독 감사합니다.
다 깨져버렸어요. 여기서 완전히 신진서 선수가 승기를 잡았습니다. 타오신란이 특별히 뭐 이렇게 잘못 둔 것 같지도 않은데 급격하게 지금 바둑이 신진서 선수 쪽으로 흘러갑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한 칸 띈 다음에 이 제가 초반에 호구를 잘못 쳤다는 게 이거죠. 이런 위에서 눌림 당한다는 이런 게 괴로운 거예요. 타오신란이 귀 쪽으로 호구를 쳤기 때문에 이런 걸 당한 겁니다. 예, 지금부터는 이제 신진서의 완벽한 마무리를 보시면 되겠고요. 아, 신진서 선수가 이 중앙을 하나 여기 두고 또 지금 이 자리 1000원 옆에 둔 거. 아, 기가 막히죠. 그러니까 흑이 반대로 흑이 뒀다고 생각하시면 이 자리가 왜 좋은지 알 수가 있어요. 이런 자리가. 예. 백진영을 다 삭감하면서 중앙 쪽에 오히려 흑이 커지는 거죠. 예, 이런 게 참 멋진 감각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돼서는 타오신란이 차이가 많이 나요. 지금 그래서 이게 마지막 승부수입니다. 이 붙여간 게 무슨 뜻이냐면 어차피 이쪽으로는 지금 들어가기가 힘들어요. 위험하죠. 그래서 여기를 붙여서 이렇게 계속 미는 이유가 뭐냐면, 이 부분적으로는 이게 뭔가 하는데 이게 여기가 두터워지면 이걸 잡으러 가는 게 있잖아요. 예, 타오신란의 지금 마지막 희망이 이겁니다. 이걸 잡으러 가는 걸 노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도 그냥 받지 않고 여기를 젖혀서, 예, 확실하게 교환을 해둔 후에 그냥 삽니다. 사실은 여기서 뭐 이렇게 끊어서 버텨갈 수도 있었는데, 아, 뭐 그럴 필요 있느냐. 예, 지금 이미 부자이거늘 안전하게 지켜갑니다. 자, 그러니까 한 칸을 뛰어 들어갔지만 하나 밀어두고 확실하게 살아두니까, 예, 뭐 차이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중앙을 붙여서 빵 따내 가니까 뭐 거의 변화가 일어날 때가 별로 없어졌습니다. 이제 이쪽 입구짝 가고, 그러니까 참 이게 그 세계대회 16강전의 바둑 내용 친구는 너무 일방적이었어요. 예. 이제 신진서 구단의 거의 유일한 5개 T라면 이거 하나인데, 여기서도 이렇게 늘어서,
왕소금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늘어서 지키는 게
저는 피로랑부터 석기로가 배탈이 나서 시간 승한 저력이 딱 한 번 있습니다.
약간이라도 득인데, 여기서 이제 이은수가 조금 손해봤습니다. 그래서 끊고 여길 둬서 집으로 조금 손해봤어요. 차이가 한 두 집 정도 줄어들긴 했는데, 예, 어차피 차이가 많이 나는 바둑이어서 대세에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꽉 이어두고 중앙을 끊었지만은 한 칸을 뛰어가니까, 예, 여기도 계속 한 칸을 뛰어나가죠. 예, 뭐 마지막 뭐 끝내기 수순을 보시면 끝내기 수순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하고 중앙을 틀어 막으니까, 예, 더 이상은 승부가, 예, 승부가 결정이 난 바둑이 됐습니다. 차이가 원래는 거의 반면 승부의 바둑이었었는데, 신진서 선수가 조금 조금씩 끝내기에서 양보를 해서 차이가 반면 세 집, 네, 세 집 반 차이가 났습니다. 세 집 반 차이가 나면서 신진서 선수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뭐 오늘 바둑은 초반에 거의 승부가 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고요. 뭐 글쎄요. 그냥 이 바둑만 봐서는 두 선수의 좀 기량 차이가 느껴질 정도로 완벽한, 예, 좀 차이가 나는 그런 바둑이었습니다. 신진서 선수가 역시 우승 후보답게 좋은 내용으로 LG배 8강전에 진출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신진서 선수와 타오신란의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